경기 전 손흥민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축구를 하는지 확실히 보여주자. 중국이 숨도 못 쉬게 해주자. 아예 숨도 못 쉬게 만들어주자. 한국의 캡틴 손흥민이 약속을 지켰습니다. 사만 명의 중국의 야유를 우리 캡틴 손흥민 선수가 슛으로 제압하며 멋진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이십일 일 중국 선전의선전 유니버시아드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조별리그 C조 이 차전에서 중국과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한국은 손흥민의 페널티킥으로 일 대 영으로 일찍이 선취골을 넣으며 경기를 쉽게 풀어나갔습니다. 경기 초반 화제가 되었던 것은 중국 관중들의 매너는 도가 지나쳤다는 평가인데요. 한국의 국가 애국가가 나오는 상황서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적어도 국제대화의 관례상 국가 연주 중에는 상대 국가를 존중해서 침묵과 박수를 쳐주는 것이 관례지만 중국 축구 팬들에게 그런 매너는 없었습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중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축구 팬들의 분노와 실망으로 경기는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은 경기가 시작하자 쉬지 않고 관중의 야유가 이어졌는데요. 중국 선수가 손흥민의 볼을 뺏거나 거칠게 할 때마다 환호, 반대로 한국 선수들의 플레이가 이어질 때마다 일방적인 야유로 기죽이게 나서는 모습이 포착될 정도였습니다. 특히 주심에도 중국 관중은 야유만 보냈는데요. 전반 구 분 황희찬이 공을 잡고 드리블한 후 박스로 침투하는 조규성을 향해 패스했습니다. 문전 혼전 상황으로 연결됐고 황희찬이 재차 달려드는 장면에서 중국 수비의 발에 걸려 넘어졌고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했습니다. 키커로는 손흥민이 나섰는데요. 중국 관중들은 심판의 판정 상황부터 야유를 보내더니 손흥민이 공을 잡고 박스에 들어서도 야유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문제없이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이 골은 손흥민의 A매치 마흔 번째 골이었습니다. 손흥민은 화끈한 세리머니로 화답했죠. 그는 카메라와 중국 관중을 향해 손가락 하나를 세우는 쉬 세리머니를 선보였습니다. 중국 관중의 야유의 실력으로 화답하며 팬들에게 통쾌함을 제공하고 관중에게는 무력감을 선사했습니다. 전반 사십오 분에는 코너킥 상황에서 멋지게 침투하며 헤딩슛으로 추가골을 넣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중국을 상대로는 헤딩으로도 골을 넣어버리는 우리 손흥민 선수입니다. 이번 득점으로 손흥민은 A매치 사십, 사십일 호 골을 기록했습니다. 오십팔 골의 차범근, 오십 골의 황선홍과의 격차를 좁혀갔습니다. 손흥민은 일 년 두 개월 만에 머리로 득점에 성공했는데요. 지난해 구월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카메룬과의 평가전서 성공한 헤더골이 마지막 득점이었습니다. 멀티골로 전반 화끈하게 리드를 이끌어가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이야 조규성 선수에게 헤어밴드를 벗겨버리는 반칙까지 점점 더 거칠어지고 있는 중국인데요. 가슴이 조마조마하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는데 절대 다치지 말아야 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이 이어졌는데요. 이강인 선수에게 완벽한 일 대일 찬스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라보나킥으로 황인범 선수와 이 대일 패스를 하기도 하는 등 환상적인 모습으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가장 먼저 리그앙 공식 사무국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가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했다며 소니앤리라는 제목으로 게시물을 올렸고 팬들은 환상적인 조합, 아름다운 호흡이다, 최고의 조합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제 정말 플레이메이커 이강인 선수와 최고의 피니셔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조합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손흥민의 멀티골에 환상 프리킥 어시스트까지 맹활약으로 중국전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이에 대해 현지 팬들은 먼저 페널티킥 영상에서 레이저로 손흥민의 눈을 비추는 것을 보고 분노를 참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손날두, 우리의 페널티킥 키커를 찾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헤딩골에는 누가 소니가 헤딩을 못한다고 했습니까? 환상적인 헤딩골, 소니 헤더, 호날두의 헤딩골 움자를 올리는 팬도 있었습니다. 결국 삼 대 영으로 경기는 끝났고 더 많은 골을 넣을 수도 있었지만 다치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큰 수확 같습니다. 중국 원정 경기에서 크게 다친 선수 없이 삼 대 영 완승을 거둔 멋진 대표팀입니다. 가장 선봉장에서 멀티골과 환상 프리킥 어시스트까지 캡틴 손흥민의 맹활약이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중요한 원정 경기에서 클래스를 확실히 보여준 손흥민 선수인데요. 전날 선수들에게 중국이 숨도 못 쉬게 해주자는 말을 가장 먼저 솔선수범하여 지키는 우리 대한민국의 주장이었습니다. 이제 다시금 위기 속 토트넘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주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원정에서 많은 중국 팬 앞에서 어려운 경기가 예상됐지만 침착하게 잘 풀어나갔다. 중국을 상대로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한 한국 축구대표팀의 캡틴 손흥민이 소감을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뒤 진행된 인터뷰에서 우리는 오늘 승점 삼 점을 얻을 자격이 충분했다며 많은 중국 팬 앞에서 좋은 경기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세트피스 상황은 득점하기 위한 절호의 찬스다. 다양한 옵션을 두고 훈련했다며 헤더로 득점에 매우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현재 한국 대표팀이 황희찬, 이강인, 김민재 등 초호화 라인업을 갖춘 것에 대해선 역사적으로 한국엔 뛰어난 선수들이 많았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최고의 성적을 냈기 때문에 지금의 대표팀이 역대 최고라고 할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한국 역대 최고의 팀으로 거듭나고 싶다며 내년 카타르 아시안컵 우승 욕심을 내비쳤는데요. 부상 없이 멋진 승리를 가져왔고 리더의 품격으로 중국을 숨도 못 쉬게 해주자는 말을 솔선수범해서 지킨 우리 캡틴 손흥민 선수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대표팀 선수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소속팀에 돌아가서도 부상 없이 맹활약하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중국 감독의 경기 후 인터뷰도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홈에서 한국에 완패한 중국 축구대표팀 감독은 당장 내일 한국이 월드컵 준결승전을 치르는 모습을 본다고 해도 놀랍지 않을 것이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알렉산다르 얀코비치 중국 대표팀 감독은 세르비아 출신인데요. 자국 명문 츠르베나 즈베즈다, 벨기에 스탕다르 리에주 등을 지휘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중국 십구 세 이하 대표팀을 맡으며 대륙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지난해 에이 대표팀 감독 대행을 맡았고 올해부터는 정식 사령탑으로 팀을 이끌고 있는데요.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승리한 한국에 축하한다. 자신감과 좋은 기량으로 높은 수준의 축구를 팀과 개인 단위에서 펼쳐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런 경기에서는 모든 부분에서 완벽해져야 한다. 왜냐면 한국 같은 최고 수준의 팀은 우리가 하는 모든 실수를 물고 늘어져 응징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얀코비치 감독은 한국과 중국의 실력차를 인정해야 한다는 취지의 말을 여러 번 했는데요. 얀코비치 감독은 전반 초반에 실점하고 전반 막판에 추가 실점하면 만회하기가 매우 어려워진다면서 비록 졌지만 한국이 펼친 고강도의 압박을 이겨내고 공 소유권을 지켜내는 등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장면을 많이 만들었다고 자평했습니다. 이어 이런 수준의 경기를 지속해 치른다면 우리에게도 경험이 쌓일 것이고 팀의 자신감이 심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손흥민은 이십이일 인스타그램에 경기장에서 촬영된 사진 여러 장을 올리고 소회를 밝히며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대표팀 마지막 경기를 중국에서 끝냈다며 십일월 대표팀 소집은 그 어느 때보다 추웠지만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축구라는 스포츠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며 제가 선수로 뛰고 있을 때만큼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들을 많은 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나누고 싶다. 행복하게 해드리며 웃게 해드리고 싶다고 했는데요. 이어 많은 책임감이 따르는 것도 잘 알고 있다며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다고 했다. 그러면서 제가 나눌 수 있는 건 이 작은 행복함, 이 에너지뿐이라며 매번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삼 대표팀 생활 너무 행복하게 했다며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사 년 저희 다 같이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행복할 수 있으면 좋겠다. 사랑합니다. 대한민국이라며 글을 마쳤습니다. 이에 팬들은 어쩜 말도 이리 이쁘게 할까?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우리는 손흥민 보유국 등으로 화답했습니다.